네, 안녕하세요. 네.
카푸르입니다. 2화입니다. 2화. 네, 그렇습니다. 2화 맞지?
아니.
2화 아니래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와가지고 연결이 끊겼습니다.
아, 제가 끊었어요. 계속.
아, 끊겼습니다.
끊었어요.
아무튼 부서졌고요. <laughs>
오졌다리, 오졌다, 지렸다리, 지렸다.
막 놓자 이거 그냥 놓자 이거 그냥. 놓을 수 있는 거 그냥 막 놔. 어때?
네, 제가 전설을 하나 뽑았어요.
뭐 뽑았어?
네, 이거 전설. 뻥이에요. 뻥이고요.
이거 물요정 아니야?
아니야. 바람이. 오, 레벨, 레벨.
근데 레벨 올랐는데? 레벨이 뭐야? 미코 귀여워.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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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라발라. 아우, 그런데, 미미였나?
미코잖아. 미코잖아!
미미는 그 사람이고. 미미, 뭐.
미코 귀여워.
아야, 넌 간주.
미코 귀엽다고.
아니야, 너는 아니야.
미콘 귀여워.
너는 아니야.
아무튼 미콘 귀여워.
넌 아니야.
미코 귀엽다고.
넌 아니라고.
미코는 귀엽다고.
너는 아니라고.
예, 내가 미코 아닌 거는 알아.
그러니까, <laughs> 야, 벌써 깼어. 17초 실화냐? 17초?
가도 이 상태로 이거 스토리 이거 1하고 이러고
오지거요.
그렇지.
지리고요. 아, 지리. 지리산.
만코인.
와, 뭐야. 아지 뭐.
와.
에, 하지 마라.
형 언제 가지 마요. 형 가기 싫어?
뭐야, 땅속 통로 이건 뭐야?
가기 싫어?
불드 사막.
가기 싫어?
와사비, 아니, 가고 싶어.
왜?
와사비 쿠키에 우거진 원시.
형
아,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진짜지?
제7 보상.
빨리 형이랑 같이 다시 만나고 싶다.
와!
그치?
만나잖아. 끈끈.
형
어차피 우리 9시에 와, 엄마.
9시?
응.
지금 2시간 남았잖아. 1시간.
응.
저기 1시간 남았어요.
예! 뭐야?
가기 싫어요?
아, 구름맛 쓰레기.
저기요, 유튜브 이거 말고 다른 거 하시죠?
싫은도. 이거 할 건도.
왜요?
그냥 이거 해보고 싶은도.
아, 근데 지금, 놀 시간이 없어. <laughs> 지금이 도윤이, 내가 지금 그때, 지금이 송금심사 하고 있었을 때였으면 좋겠다.
많잖아.
그치?
시간을
집에 앉아!
되돌리는 자.
아,
내일 보자.
형. 근데 내일 올 시간 있어?
내일 시간 없어.
조금 더?
아, 나중에 보자. 한 100일 후.
형, 이번 주 토요일에 또 만날 수 있나? 도윤이 형은 토요일에 맨날 만나는데 내일까지 놀 수 있으면 좋겠다. 형, 이러면 되겠다.
인정.
형, 원래 숨어. 넌 형
아니야, 어차피 들켜.
어디 있는지 알아? 형, 근데 형의 엄마는 도윤이 형 숨은 거 다 알아?
원래
알아?
다 알겠지.
근데 그거 찾아야 되잖아. 찾을까 과연? 에픽 나온 것 같다.
잤겠지. 아, 비결. 에이, 한 번 더.
몇 개를 하는 거야? 300개?
건너뛰기. 한 번 해보기.
이거.
아, 락스타스.
형, 근데 그거 열릴 때, 그 열리는 색깔이 조금. 형, 그냥 열리는 색깔 계속 보자, 그냥.
아이, 뭐, 다 터키.
5번 할 수 있네, 이거. 6번.
6번. 5, 6에? 아, 눈설탕은 이건 뭐야? 정복.
<laughs>
5, 6에? 5가 6번 있으면 몇이야?
어?
5가 6번 있으면 몇이야?
30.
그러니까, 그럼 5, 6에 30이야.
응.
그러면은, 5천만?
5천만 뭐?
5천만 해봐.
5천만? 응. 뭐 말하는 거야? 이거 표적이네, 표적. 이건 그냥 기본 공격이고, 그치?
하. 하.
맞지?
오다다리, 오다뜨.
형, 마크 영상이나 찍을까? 마크 영상이나
네, 오늘은 유튜브를 접겠습니다. 아, 이거 보스 마지막 것만 깨죠.
깨시죠? 네, 제가 깨겠습니다. 제가 깰게요.
제가 깨서, 잠깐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저기요, 막 놓으면 될 것 같은데요.
막 나오시죠? 신중한 그런 패턴 같은 게 없습니다.
이럴 때는 근접이 더 강력하다. 근데 원거리, 근데 근접기 가까이 왔을 때는 근접이 더 좋다.
인디언.
닌자 이것도 있네. 그냥 근거리도 있어야 돼. 근거리.
원거리와 근거리의 대결. 뭐야, 진짜 쉽게 이겼네. 이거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요. 얘네 왜 저래? <laughs> 쟤네 이랬어, 이랬어. 형 이랬어. 봐봐.
어떡해?
쟤네 방금 쟤네 봤지? 조금 있는 건 봤지? 봐봐. 이랬다? 봐봐.
어떡해? 그럴 수도 있지. 이건 뭐야?
되게 웃기지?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아, 이거 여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뽑기네, 이거.
이건 뭐야? 아, 이거 갖고 싶다. 따따리요, 따따지, 따따리, 지려다.
세워졌어? 메워졌어?
이게는 골드밖에 안 나와. 아, 챕터 10까지 깨죠, 오늘은.
몇 가지 갔어? 저 몇 가지 갔습니까?
챕터 9인데요!
챕터 몇 가지 했습니까?
챕터 1-9인데요.
오,
뭐야, 얘는 오염돼.
저거 보스 아니야, 저거?
아, 아닌도.
잠깐만, 형. 이거 한번 옆에 볼까? 볼 수 있네?
진짜.
진짜 보스야, 이거. 일단 이거 보스, 이 다음에 보스인가?
아, 보스 아니야.
이거 할까?
아, 잘못했다. 타이밍 안 좋았어.
그래도 괜찮아. 똑똑똑똑똑똑똑.
근데 쓰러질 때 이상하다.
이거 진짜 에픽이네, 이거? 이거 진짜 레어네.
으.
쉬워, 이거. 쉽네.
쉽네. 우리 바다요정님 때문에.
근데 바다의 요정 아직 거의 사용 안 했어. 하나밖에. 그래도
우와.
해파야기.
모카코어죠?
오,
따따리. 아, 따따리.
1-10은 제가 깨기겠습니다.
네. 보스전 아시죠?
일단 이거 5개 모으면 위해서 오늘 젤리 잠자리.
어?
일단
보스전도.
준비됐습니다.
보스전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바다요정이 너무 사기인데요.
쿠키 헤드.
쿠키 헤드 컬렉터.
머리 조심은 뭐야? 뚠뚠뚠뚠.
뭐야, 이거. 뭐야.
좋아.
오, 좀 아, 예, 이동하네. 쓰레기? 오,
얘가 앞으로 와가지고 공격해. 한 요 정도에 하면 되겠다. 이거 요런 데 할 수 없구나.
뭐야, 야, 잠깐만.
응?
뒤에 뭐가 있나? 더?
응, 여기 타워 있어, 타워.
없는데?
있었는데, 뭐지? 일단 이거, 얘를 죽이는 거야.
아, 얘인가 보다.
일단, 죽어라!
보스. 죽었다.
죽어라! 너무 쉬운데요.
뭐야, 너무 쉬운데?
그러니까, 캐릭터 한 명도 안 죽은 것 같아.
에이, 이거.
이럴 수가. 언제, 이걸 갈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없을 것 같아. 땡땡땡땡땡 너무 쉬운데.
컬리,
너무 쉬운데.
이거 영상 또 찍을 건데, 이 다음은 2-5까지 할까?
아니, 2-10까지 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오! 오, 천사만!
상자. 근데 A급이야.
쓰레기다.
A급도 근데 좋긴 좋은 거잖아. 안 좋은 건가?
안 좋아요.
A급이 제일 안 좋은 건가?
S자, 아니, 제일은 아니고. 그래도 낫지. 아니.
여러분, 이제 2-1만 깨고 영상 마치자.
와.
그럴까?
잠깐만.
받자.
2-1만 깨자.
그래. 전투 준비.
네, 2-1만 깨고 죽을게요.
자세, 고! 깨고 그 다음에 아예 하지 않겠습니다.
네.
어라, 우리 기지가 바퀴가 움직이지 않아. 바퀴 안에 흑진이 있겠어. 그치? 알겠어. 그동안 역할을 막아내자. 이건 디펜스네. 그치? 일단 처음에 일단 이거 닌자 마쿠키로 이렇게 막아야 되겠다.
아.
근적 없나? 근적? 근적! 네. 근적.
근접 없는데. 그냥 치아리에다가 준 게 우리 사촌이래 친구 형
응? 응, 들어갔어. 비비탄이야?
비비탄이야.
괜찮아. 이건 뒤에다 해야 되겠다. 저기 여기까지 갔어.
우리 그 친한 형이 말해줬거든?
응? 응?
쿠키워즈에서는 이게 짱이래.
응?
치아리다가 해골군대여서 클로로 치면 그냥 맞기만 하면 돼.
체리폭탄이네 이거.
체리폭탄 쓰레기 까지는 아니고.
근데 형, 근데 이건 디펜스네, 디펜스.
응, 디펜스 게임.
지금은 디펜스.
8, 7, 6, 5, 4, 3, 2, 1, 0.
기지가 다시 움직이는군. 빨리 이동하자.
빨리 이동하자. 너무 쉬워.
코리아. 이거는 여기 근접만 이렇게 따다다다닥 하면은 이길 것 같은데 무조건. 그렇지 않아?
응. 하나, 둘, 일. 뭐야? 리호 어디 갔냐? 뭐야? 뚠뚠뚠뚠 상자.
딴딴딴딴! 경험의 물약.
어? 야, 그만 이거 뭔가 이상한데? 응. 고대 던전 한 번만 깨시죠.
네, 알겠습니다. 제가 깰까요?
한 번만 하시죠.
알겠습니다. 저는 이거 개고수니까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뭐 하루 했는데 개고수가 돼.
<laughs> 아, 근데 나 잘하긴 하잖아.
개수고 아니야?
개수는 뭐야? 쟤 막아야지. 막으시죠.
카퓨류인데요.
막으시죠.
망했는데요.
그러게요.
쓰레기들만 나오고 있는데요.
마법 삐 뽀. 오케이, 잡았다. 이거 클래시 로얄 진짜 비슷하지?
응 그래.
그치? 조금 비슷하잖아.
응 그래 그래 그래.
비슷해, 안 그래?
망했고요. 진짜 그런데 클래시 로얄은 딱 똑같아.
비슷해. 똑같진 않고 비슷해. 거의 비슷해.
거의 똑같아.
응. 이건 쿠키런이고 그건 진짜 캐릭이고.
아, 저. 야, 이거 이긴 거 같은데?
아닌데? 저게 진 거 같은데요?
이게 얘가.
진 거 같은데?
맞다. 어휴, 야, 니 말해줬어야지.
그러니까 내가 질 것 같다고 말했잖아. 아무튼 이겼구요.
말을 했어야지.
질 것 같은데요? 라고 했잖아 내가.
아니, 말을 했어야지. 어쩌잖아.
본지도 몰랐잖아요! 못 본지. 이걸로 네.
챔피 근육 팬티인데요. 개소리.
일단
죄송합니다.
여러분 영상 마칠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